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입니다. 미국의 기독교 서점 희망의 신호등은 아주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먼저 매장에서 커피를 팔며 사람들이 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서점은 책을 파는 곳이지만 책이 가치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결국 책을 사기 때문에 오히려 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모임 공간을 조성해 각종 모임의 회의, 교회 성경 공부와 같이 사람들이 오가는 장소로 변화시켰습니다. 이 역시 책의 판매와는 무관한 것 같지만 이런 서비스로 유동인구가 늘면서 덩달아 매출도 증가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양한 경건서적의 존재입니다. 예전과는 달리 다양한 장르의 소설과 역사책과 같은 진취적이면서도 재미있는 책이 많아졌기 때문에 인생의 갈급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기독교 서점을 많이 찾습니다. 미국 대형 서점들이 위기에 빠져 있고 대형 서점 중 하나였던 보더스는 파산을 했지만 이런 이유로 기독교 서점들은 오히려 10% 이상씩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결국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세상 속에서 주눅 들지 말고 더 당당히 필요한 복음을 전하십시오. 반드시 주님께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